가정용 회전식 청소 브러시. 이 전동 청소 브러쉬는 삼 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다양한 브러쉬와 패드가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됩니다. 본체와 연장봉 두 개로 구성된 긴 손잡이 덕분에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천장이나 구석진 곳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죠. 특히 타일 사이의 물때나 묵은 때 제거에 효과적이며 수세미형 패드를 사용하면 더욱 깨끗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브러쉬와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 벽, 타일 등 다양한 표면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세미형 패드는 찌든 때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으며 특히 노인이나 신체적 불편함이 있는 사용자들에게 유용한 제품입니다. 힘들이지 않고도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창문 청소 로봇. 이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유리창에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자동으로 이동하며 깨끗하게 청소를 수행합니다. 물 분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리모컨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세정액을 분사하며 청소할 수 있죠. 특히 교체용 걸레가 넉넉하게 제공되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이중창 사이까지 들어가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된 창문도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으며 특히 고층 아파트나 접근이 어려운 창문 청소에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죠. 다만 둥근 디자인 특성상 모서리 부분 청소에는 다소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문으로 된 상세한 설명서가 함께 제공되어 스마트폰 번역 기능을 활용하면 손쉽게 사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으며 특히 고층 아파트나 접근이 어려운 창문 청소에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스팀 걸레 고온 청소기. 이 제품은 한국형 플러그를 사용하는 스팀 청소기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스팀 생성 시간과 강력한 스팀 분사력으로 전원을 켜면 순식간에 고온의 스팀이 생성되어 바로 청소를 시작할 수 있으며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온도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죠. 특히 봉을 앞으로 살짝 기울이면 별도의 거치대 없이도 스스로 서 있을 수 있어 보관이 용이합니다. 일반 물걸레 청소나 로봇 청소기로는 제거되지 않던 찌든 때와 기름때가 효과적으로 제거되며 심지어 바닥의 곰팡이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방이나 거실 바닥의 찐득거림을 효과적으로 해결해 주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우수한 제품으로 고가의 스팀 청소기에 비해 일부 기능은 제한적이지만 기본적인 스팀 청소 기능은 훌륭하게 수행합니다. 물통 용량도 적당해서 한번 채우면 집안 전체를 청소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고온 스팀 청소기. 이 스팀 청소기는 손바닥보다 약간 큰 컴팩트한 사이즈로 제작된 가정용 고온 스팀 청소기입니다. 본체에 장착된 다이얼을 통해 스팀 분사량을 영에서 삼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방 후드, 가스레인지, 욕실 바닥, 세면대, 타일에 찌든 때, 기름때, 곰팡이 제거에 효과적이죠. 차량 내부 청소나 에어컨 청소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탱크 용량은 다이얼 삼 단계 기준으로 삼십 분 정도 사용 가능한 양이며 스팀 강도는 다이얼로 조절 가능해 필요에 따라 약하게도 강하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으며 특히 고온 스팀으로 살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가격은 이만 원대로 저렴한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레노버가 선보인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는 대화면 태블릿을 찾는 사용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십이 점 칠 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이 제품은 일반 디스플레이와 종이 질감을 구현한 에이지 디스플레이 중 선택할 수 있어 특유의 질감으로 필기감이 뛰어나 필기 용도로도 적합하죠. 팔 기가 램을 기본으로 탑재하며 저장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로 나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 등 일상적인 태블릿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죠. 노트북의 보조 디스플레이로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간단한 한글화 작업으로 한국어 환경 구성이 가능하며 구글 플레이스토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감상, 웹서핑, 문서 작업 등 일반적인 태블릿 사용 시나리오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며 특히 큰 화면을 선호하는 사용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미니 슬로우 착즙기. 이 작은 착즙기의 화이트 색상의 간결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작은 주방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입구가 좁아 과일과 채소를 작게 잘라 넣어야 하지만 이는 오히려 효율적인 착즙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과, 당근, 레몬, 사과 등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빠르고 깨끗하게 착즙할 수 있으며 소음도 매우 낮아 조용하게 주스를 만들 수 있죠. 착즙된 주스는 블렌더로 만든 것보다 훨씬 깨끗하고 부드러운 텍스처를 자랑합니다. 내부 부품들이 쉽게 분리되어 청소가 매우 용이하며 사용 후 빠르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휴롬을 대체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가의 착즙기를 구매하기 망설이는 분들에게 완벽한 대안으로 추천됩니다. 휴대용 OLED 터치 스크린 모니터. 이 OLED 포터블 모니터는 십삼 점 삼 인치와 십오 점 육 인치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어 있으며 포케이 해상도와 터치스크린 옵션을 제공합니다. OLED 패널 덕분에 색감이 매우 선명하고 대비가 뛰어나며 특히 검정색 표현이 우수하죠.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노트북, 맥북, 데스크탑, 게임 콘솔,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C 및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을 지원하며 단일 케이블로 전원과 영상 출력이 가능합니다. 터치스크린 모델의 경우 윈도우 환경에서 터치 기능 설정이 필요하며 터치 반응 속도는 다소 느릴 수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보조 모니터나 이동형 디스플레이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 무선 핸드헬드 진공 청소기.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이 진공 청소기는 일반 모드와 터보 모드를 갖추어 다양한 청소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이십오에서 삼십오 분에 달하는 배터리 지속시간은 일상적인 집안 청소를 부담 없이 해결해줍니다.
엘이디 조명 기능으로 어두운 구석구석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인해 손목 피로 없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죠. 특히 모서리, 소파 및 좁은 공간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접이식 로드는 이 제품의 차별화된 강점입니다. Hair and pet 모드 등 특화된 기능으로 반려동물 털이나 긴 머리카락도 말끔히 제거할 수 있어 깨끗하고 위생적인 공간 관리가 가능합니다. 고가 브랜드 못지않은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이 진공청소기는 가성비 좋은 가전제품입니다. USB 무선 초음파 가습기. 이백육십 밀리리터의 대용량 물탱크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최대 팔 시간 동안 연속으로 부드러운 안개를 분사하여 상쾌하고 편안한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초음파 쿨 미스트 기술을 채택하여 조용하고 섬세한 분무를 구현하며 작동 중에도 거의 소음이 발생하지 않아 취침 시나 집중이 필요한 공간에서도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죠. 특히 이 가습기는 다양한 전원 옵션을 제공해 휴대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 노트북의 USB 포트 등 어디서나 간편하게 전원 연결이 가능해 이동 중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로마 테라피 디퓨저 기능도 탑재해 에센셜 오일을 활용한 향기 테라피까지 즐길 수 있어 공간에 포근하고 상쾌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조화롭게 배치할 수 있는 실용적인 생활 가전 제품입니다. COLMI 스마트 링. COLMI 스마트링은 건강과 생활을 스마트하게 지원하는 웨어러블 디바이스입니다. 손가락에 살짝 끼우는 작은 반지 하나로 건강 데이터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할 수 있죠. 이 작은 기기는 최첨단 센서 기술을 탑재하여 수면, 심박수, 혈중 산소 포화도, 일일 활동량 등 다양한 건강 지표를 정밀하게 측정합니다. 얇고 가벼운 디자인은 일상생활에서 거의 존재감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편안합니다. 특히 수면 중에도 불편함 없이 착용할 수 있어 밤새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내장된 고급 센서는 수면의 질, 수면 단계, 수면 효율 등을 상세히 분석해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복잡한 건강 데이터를 쉽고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죠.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오 육 일간 사용 가능하며 충전도 매우 빠릅니다. 운동, 스트레스 관리, 수면 개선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